먼저 이십사 평형이 십억 팔천에서 십일억, 삼십사 평형이 십이억 팔천에서 십삼억 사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외대역 역세권에 천장산 자락을 낀 퍼펙트 입지 래미안라그란데는 팔월 이십삼일부터는 전매 제한이 끝나 일반 분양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저렴한 프리미엄부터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일 호선 외대앞역과 신이문역이 약 오백 미터 내 위치한 역세권 단지이며 외대앞역에서 두 정거장 거리인 청량리역, 지티엑스 B노선과 지티엑스 C노선의 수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차 이동 시에는 동부간선, 북부간선, 내부순환도로 등이 인접해 서울 전역 이동과 수도권 진입이 수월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인근으로 이마트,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며 경희대병원, 삼육서울병원, 서울성심병원 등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의료기관이 다수 위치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인근에 천장산이 위치한 숲세권 단지이며 천장산 하늘길은 홍릉숲과 조선 왕릉인 의릉, 경희대가 자리한 숨어있는 명품 숲길로 산책 나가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이문초, 청량초, 삼육초, 경희초중고, 석관중, 석관고등학교가 인접하여 있고 한국외대, 경희대, 한예종, 카이스트, 서울시립대 등 전국에서 대학교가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는 학세권 구역입니다. 래미안라그란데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